안녕하세요. 정지훈입니다. 오늘의 뉴스와 연구 오랜만에 제작을 하게 되었는데요. 이번에는 어, 얼마 전에 있었던 triple AI, 뉴욕에 있었던 가장 큰 이제 AI 학회 중에 유명한 학회인데 어, 그 keynote speech 중에 Neuro-Symbolic 에이아이라고 하는 주제의 심, 시, keynote speech가 있었습니다. 뭐 신경망하고 과거에 유명했었던 이제 기호주의, 예, symbolic한 에이아이를 합치는 것에 대한 내용인데 어, keynote 내용이 되게 좋았고 그 다음에 최근 들어가지고 나온 어떤 paper들도 있고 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네, 뭐 keynote 내용은 요 이분 David Cox라고 해서 이제 아이비엠에 계신 분이고요. 아이비엠하고 엠아이티하고 같이 이제 연구소를 같이 만들었는데 그 연구소에 이제 여기 계신 유명하신 교수님, 제이슨 마 제이슨 우 교수님이라든지 뭐 조시 테남, 테넨바움 교수님 같은 분들 계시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여기서 굉장히 좋은 리서치 결과가 좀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원문은 아, 여기 요 비메오 사이트에 가셔서 어, 보시면은 전체 강연을 다 보실 수가 있고요. 어, 내용을 간단하게 요약해 가지고 짧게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전통적으로 이제 AI 얘기할 때 connectionism과 symbolism이라 그래서 모든 것이 다 연결되어 있는 어떤 네트워크로 구성되어 있고 어, 데이터를 기반으로서 모든 것을 학습해서 처리하는 에이아이에 대한 그림, 이게 이제 연결되어 있다. 그리고 또 이제 인간의 뇌에서 시작이 됐다고 해가지고 뭐 connectionism이라고 불러요. 연결주의자라고 부르기도 하고, 예, 이제 이게 이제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것들을 하나하나를 하다 보면 인간이 이렇게 나온다, 뭐 이런 거고요. 그에 비해서 이제 기호주의 symbolism은 어, 일종의 인간의 뇌에도 프로그램을 넣는다, 뭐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어, 그림을 이제 처음 위에서부터 top-down을 이렇게 그려나가는 방식이고요. 그려나가 가지고 여기는 머리, 여기는 뭐 몸통, 여기는 뭐 팔, 뭐 이런 식인 거죠. 그리고 이들 간의 연결고리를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어, 이들과 이들을 연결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로봇을 만든 거죠. 인간을 만든 거죠. 이런 걸 이제 symbolic한 접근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이 이제 다른 그림으로는 symbolic apple, connectionist apple이라 그래가지고 데이터 기반으로 해서 이제 연결을 찾는 거냐, 아니면 이제 이렇게 처음부터 구조를 짜고 연결 구, 구조를 보는 거냐, 뭐 이런 거의 차이로도 설명을 하고요. 사실 이제 이 그림은 어, 이 관련된 거를 제일 체계적으로 정리한 걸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엠아이티 마빈 민스키 교수가 구십 년대 초반에 Symbolic versus Connectionist라고 하는 어, 논문을 또 썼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있었던 그림이에요. 그 이렇게 논문을 따로 어, 쓸 정도로 이 connectionism하고 symbolism 사이에는 사이가 이렇게 안 좋고요. 서로가 어, 서로를 배척했다 그래야 되나? 뭐 그렇게 얘기 드릴 수가 있, 있겠습니다. 어, AI 초창기부터 그 거의 비슷하게 뭐 오십 년대, 사십 년대부터 오십 년대부터 창, 어, 시도가 돼서 나왔던 건데, 어, 초기에는 connectionism이 굉장히 빠르게 트는 듯 하다가 완전히 AI winter와 함께 크게 이제 몰락을 하고요. 어, 이제 컴퓨터 보급과 함께 symbolic한 어떤 전문가 시스템 같은 것들이 인기를 끌면서 어, 한동안 symbolic한 쪽이 완승을 거두는가 했는데 최근 Deep Learning 때문에 다시 connectionism이 부활, 부활을 해서 어, 요즘 요즘 들어서는 이제 symbolic한 approach를 하는 에이아이를 good old fashioned AI, 뭐 고파이, 뭐 한마디로 옛날식 오래된 AI 이런 이런 뜻이잖아요. 예, 요렇게 좀 치부를 할 정도로 좀 상황이 역전이 됐습니다. 그 이외에도 뭐 굉장히 많은 분파들이 있다고 해요. 제일 유명한 다섯 개의 분파가 뭐 Bayesian, 뭐 그 다음에 여기 그 evolutionist, 그러니까 이제 진화 컴퓨팅 관련된 파트, connectionist, 연결주의자, 그리고 symbolist, kernel conservative 뭐 이런 게 이제 다섯 개 유명하다라고 하는데 그 이외에도 뭐 이렇게 지금 엄청 많아졌다고 얘기할 정도로 어, 나름의 이제 뿌리 같은 게 있는 거죠. 뭐 성격과 방식이 좀 다르다 보니까 제 생각엔 그래도 이게 두 개 콜라보레이션 할 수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고 David Cox, Cox도 여기에 이제 어, 집중을 해가지고 어, 강연을 하게 됩니다. 아, 그래서 뭐 neural network 같은 경우에는 어, 이게 신경망이 이제 symbolic AI 시스템보다 어, world 세계를 이해를 해서 심볼로 만드는 능력이 훨씬 뛰어나기 때문에 그런 거를 하는데 굉장히 도움을 많이 줄 수가 있고 어, 세계를 이해해서 제대로 만들어내는 거는 인간 프로그래머가 사실 이걸 하기 되게 어렵다는 거죠. 에, 그리고 이제 그리고 이제 symbolic AI 알고리즘 같은 경우에 어떤 거를 도와줄 수 있냐 하면 우리가 이제 맨날 나오는 신경망의 이제 약점이죠. Common sense. 예, 이 상식과 관련된 적은 수의 데이터를 가지고서 뭔가 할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압축해서 전달하는 거, 이런 이제 common sense에 대한 추론이라든지 또는 도메인의 기존의 지식 같은 것들을 Deep Learning에 넣는다든지 이런 거에 있어가지고 symbolic이 훨씬 유리하기 때문에 이 두 개를 어떻게 결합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리고 이제 신경망 같은 경우에는 어떤 거에 대한 어, 답을 주는 거냐 하면 실제 그 세계는 굉장히 복잡하고 뭐 머리 아플 정도로 예, 고려해야 될 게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떻게 보면 symbolic한 접근으로 통, 접근을 통해서 프로그램으로 답을 낼 수가 없었던 거죠. 규칙으로 뭔가 정리하기도 어렵고, 예, 그거에 비해서 뭐 어, 이제 신경망 같은 경우에는 이런 이런 여러 가지들의 correlation들을 찾아낸다든지 이런 게 굉장히 쉬운 편이고요. 어, 그런데 이제 만약에 이렇게 해서 좀 비교적 힌트를 얻는 심볼들을 찾아내게 되면은 그, 그거를 symbolic하게 그 대표해서 만들어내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걸 이용해 가지고 굉장히 magical한 어떤 작업을 할 수 있게 되는데 그게 바로 추론이라는 거죠. 추론을 통해 가지고 어, 상당히 많은 것들을 바꿔낼 수 있다라고 하는 어, 두 가지 이야기를 통해 가지고 어, 이 신경망하고 그 다음에 symbolist가 만날 수 있다는 거를 어, 주장을 하게 됩니다. 네, 오늘은 일단 여기 정도, 이 정도로 이제 마무리를 하고요. 어, 다음 편에 좀 더 자세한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